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오늘은 유닉스 시스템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3주차죠. 네, 지난주까지 여러분이 이제 AWS에 계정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계정에다가 접속해서 서버를 빌리고, 그죠? 서버를 대여를 하고 그 서버에 리눅스를 간단하게 설치를 하셨고요. 그리고 그 설치된 리눅스 시스템에 접속을 해서 디렉터리 구조를 확인해 보셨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리눅스 시스템에서 이제 우리가 내릴 수 있는 몇 가지 이제 추가 명령어들을 이제 쭉 살펴볼 텐데요. 네, 그 중에서 먼저 이번 시간에는 make directory, 그 다음에 remove directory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살펴볼 예정입니다. 자, 저희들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업 소개 마쳤고 지금 리눅스 환경 체험 및 사용 방법 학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저희들이 이제 대면에서 시험을 치기를 간절히 <laughs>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좀 문제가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대면을 해서 이제 시험을 치면 좋겠고요. 이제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이렇게 정부의 교육부에서 내려오는 지침에 따라서 상황을 보고 또 다시 추가로 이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주차 마쳤고요. 2주차 마쳤고 이제 오늘 3주차입니다. 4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늘 2장 먼저 조금 하고요. 다 못한 부분에 있어서 2장 더 하고 그 다음 4장 넘어가서 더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하고 약간 좀 슬라이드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제 대면 수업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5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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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0분 이렇게 잡았었는데 그게 아니고 25분씩 이렇게 잡아서 이제 진도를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25분씩 제가 4번을 이렇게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과제가 나가는데 그 과제는 이제 총 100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과제 자체가 100분이 걸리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중간에 쭉 계속 실습하고 이론하고 실습하고 이론하고 실습하고 이렇게 해서 병행을 계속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 실습할 때 여러분이 계속 보고만 있으면 안 돼요. 이제 유튜브 영상을 이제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되고 멈춰놓고 여러분은 또 이제 따라서 해보고 보다가 또 멈춰놓고 따라서 해보고 그렇게 하면 사실 이제 시간이 제법 많이 진행이 가거든요. 그래서 분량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꼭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쭉 다 보고 있다가 다 봤네 하고 이제 넘어가면은 나중에 기말고사, 중간고사 때 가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이제 공부할 양이 방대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꼭 이제 실습을 해가면서 이렇게 하시기 바라고, 마지막에 과제 나가는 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아, 이렇게 된다 라는 걸 이제 스스로 확인하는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들은 PuTTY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이렇게 리눅스에 접속을 합니다. 네, 책 여기 있죠? 유닉스 이론과 실습 이렇게 책이 있습니다. 책이 있고 이 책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디렉토리 다루기 들어갑니다. pwd라고 하는 명령어, cd 명령어, ls, mkdir, rmdir 이렇게 명령이 지금 저희가 이 2장에서 보는 명령이 5가지가 있어요. 이 5가지 명령은 굉장히 기본적인 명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책에 사실 명령들이 조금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이 5가지 명령은 꼭 꼭 이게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명령입니다. 자, pwd 무슨 명령이었죠? 기억하시나요? pwd. 자, 이렇게 하면은 생각이 나셔야 돼요. pwd. pwd는 현재의 디렉토리를 이렇게 표시해주는 그런 명령입니다. 그 다음에 cd. cd는 뭐죠? cd는 디렉토리를 이동하는 것. 여기서 저기로 이동하는 그런 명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ls. ls는 뭔가요? ls 이번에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그죠? 이제 이번에 과제할 때 디렉토리 구조를 쭉 나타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ls 네, 뭐죠? 네, 그 특정 폴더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화면에 나타내는 거, ls, 리스트를 준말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할 두 가지 mkdir, rmdir 이렇게 두 가지 명령이 있습니다. 자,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잠깐 지금 잠깐 멈춤하시고 일시정지 하신 다음에 한번 쭉 훑어보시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일시정지. 네, 좋습니다. 자, 윈도우에서 디렉토리 구조를 먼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거를 제가 다 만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면서 이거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제가 지금 녹화가 두 번째예요. 아침에 되게 오늘 오전에 녹화를 한번 쭉 했었는데 녹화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지금 최종 편집해가지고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하는데 이제 중간에 제가 이제 배경 음악으로 이제 작업하면서 BGM을 하나 깔아놓고 이제 작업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끄는 거를 깜빡하고 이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새로 완전 처음부터 다시 지금 영상을 잡고 있습니다. 한번 여기서 조금 지울 거 지우고요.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윈도우에서 디렉터리 구조 어떻게 되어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윈도우 탐색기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 PC에 보면 여러분에도 이제 내 PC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뭐 E 드라이브. 뭐 저는 이제 연구 관련해 가지고 이것저것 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서 지금 드라이브가 좀 많죠. 많은데 여러분은 아마 한 두 개 정도, 보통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내 PC 안에 C하고 D가 있어요. 그러면은 C 안에 뭐가 있을까? 네, C 드라이브 안에 보시면 뭐 이렇게 많이 있죠. 한번 적어 볼까요? C 드라이브 안에 뭐가 있나? 그러면 인텔이라는 게 있네요. 인텔이 있고 또 OpenCV가 있고요. 그 다음에 Program Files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D 드라이브에 뭐가 있을까요? D 드라이브 살펴보시면 여기 부경대학교가 있네요. 부경대학교, 또 뭐 개인자료. 네, 개인자료는 예, 제 사생활이기 때문에 이렇게 놔두고요. 부경대학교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경대학교 들어가 보시면 이제 뭐 많이 있어요. 그죠? 자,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경대학교 안에 뭐 2020이라는 폴더가 있고, 북이라는 폴더도 있고, IRB라는 폴더가 있고, 수업이라는 폴더가 있죠. 저희하고 관련이 있는 수업 폴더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수업. 자, 안에 보니까 또 2020 동영상 편집, 2020 수업 안에 또 2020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2020 들어가 보면 요 안에 또 뭐가 있어요? C 프로그래밍. 저희 지금 유닉스 시스템이죠. 유닉스 시스템. 뭐 영상 처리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유닉스 시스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요 안에 여러 가지 폴더들이 있습니다. 자, 왜 이제 이렇게 쭉 들어왔냐면요. 여기서 이제 윈도우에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게 이제 트리 구조로 보면 윈도우 탐색기에서 여기서 D 누르면 안에 내용이 쭉 나오죠. 부경대학교, 뭐 수업, 뭐 2020 유닉스 시스템 이렇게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폴더를 새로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폴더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자, 새 폴더 뭐라고 이름을 하죠? 까마귀라고 해볼게요. 자, 까마귀라고 하는 폴더가 새로 생겼습니다. 자, 까마귀라고 하는 폴더를 새로 생기면 어디에 추가를 해야 되나요? 예, 유닉스 시스템 안에 예, 까마귀라고 하는 폴더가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예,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까마귀 안에 또 뭘 만들어 볼까요? 까마귀 안에 뭐가 좋을까요? 빨간 까마귀 해볼게요. 빨간 까마귀. 까마귀 안에 빨간 까마귀가 있었습니다. 자, 까마귀 안에 자, 이렇게 내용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번에는 네, 이제 지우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지우려고 하면 뭐 빨간 까마귀 지우려고 하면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누르면 그대로 삭제가 되죠. 자, 해볼까요? 삭제하면 그렇죠? 삭제 하면 지워졌습니다. 그러면 빨간 까마귀가 이렇게 지워지는 거죠. 자, 이번에는 여기에 검은 까마귀를 보겠습니다. 검은 까마귀. 자, 어떻게 됐나요? 여기에 윈도우즈 구조상에서 까마귀 밑에 검은 까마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까마귀라고 하는 폴더를 지우려고 하면 어떻게 되죠? 네, 까마귀 위로 올라와서 까마귀랑 오른쪽 버튼 눌러가 삭제 누르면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여기 까마귀라는 폴더를 지우면 뭐가 자동적으로 지워지나요? 네, 그렇죠. 검은 까마귀라고 하는 폴더도 네, 같이 지워지게 됩니다. 자, 지워볼게요. 까마귀 여기서 지우기 삭제하면 까마귀와 검은 까마귀가 같이 자, 네, 같이 삭제가 된 거죠. 자, 이게 지금 윈도우에서 디렉토리 구조, 그리고 여러 가지가 뭐 나왔다가 사라지는 디렉토리를 만들었다가 지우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리눅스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 리눅스 시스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이제 PuTTY 사용해가지고 처음 접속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다시 접속을 새로 해볼게요. 자, PuTTY. 그냥 PuTTY 하면 바로 실행이 되면 좋겠는데, 그죠? 자, 여기서 새로 입력을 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여러분 IP 주소 입력해야 되고 기타 등등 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리눅스, 자, 다 이미 다 저장을 해놨거든요. 이걸 로드 하면은 내용이 나와요. 그 다음에 오픈 하면 이렇게 열려지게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폴더 구조를 보는 거죠.
자, pwd라고 하면 현재의 이제 위치가 바로 나오죠. 현재 위치가 나오고 여기서 cd 점점 띄우고 점점 하면 맨 앞으로 갔다가 cd 띄우고 점점 하면 또 더 앞으로 가요. ls 빼기 all 하면 전체 내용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난번에 했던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뭐가 있냐 보니까 root 안에 홈이 있어요. 홈이 있고 bin도 있어요. 자, bin을 한 칸 올려볼게요. 자, 홈도 있고 bin도 있어요. 자, 그럼 bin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cd bin ls 해보니까 여기 또 뭐 이것저것 또 되게 많이 있어요. 네, 많이 있고 여기 위치가 네, 이렇게 돼야 되네요. 네, cd 점점 ls. 자, 홈 지금 root 디렉토리 안에 현재 디렉토리는 이제 root죠. root 안에 root는 맨 앞쪽이란 뜻이에요. 맨 앞쪽이고, 그다음 여기서 이제 쭉 이제 앞으로 가는, 예, 가지를 쳐가지고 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root는 뿌리란 뜻이죠. 그죠? 예, 뿌리에서 출발해가지고 위로 쭉쭉쭉 올라가는, 가지 쳐서 올라가는 그런 디렉토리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홈으로 들어가 볼까요? 홈 안에 뭐가 있나? 자, 홈 안에 우분투라는 게 있었고요. 우분투 안에 테스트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테스트, cd 테스트. 자, 여기서 다시 돌아와 볼게요. ls. 자, 여기에다가 새로 폴더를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폴더를 이제 추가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mkdir이라고 하면 돼요. mkdir. 자, 윈도우에서는 그냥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제 새로 만들기 하면 됐었죠. 그래서 mkdir. Mk는 make 약자거든요. 그래서 make 기니까 그냥 mk, 그다음 dir 디렉토리. 그 다음에 만들고 싶은 폴더 이름 뭐로 할까요? bird 새로 해보겠습니다. 해보면 네, bird라는 폴더가 새로 생긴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추가를 해야겠죠? bird. 네, 추가했습니다. bird라고 추가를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또 새로 폴더를 들어가서 또 폴더를 만들어 볼게요. cd bird, bird 들어갔죠? pw 해보면 예, bird의 위치예요. 그 다음 여기서 또 폴더를 만들어 봅시다. mkdir bird 안에 어떤 새가 있죠?
괜히 새로 했네. 새 영어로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 eagle. 네, eagle로 해보겠습니다. Eagle 하면, 네, 만들어졌죠. 또 만들어 볼게요. mkdir. 또 뭐 없을까요? 이제 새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게 아니고 원래 모르고 있었나요? 펭귄? 펭귄도 쓰죠? 네, 네. <laughs> 스펠이 맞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좀 찾아볼게요. 여기서 네, P 아니요, PI네요. PIGON. 네, PIGON, pigeon. 네, 비둘기. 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eagle과 pigeon이라고 하는 두 개의 폴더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아까 지금 폴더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여기 수정을 해봐야 되겠죠. bird 안에 지금 eagle, pigeon. 자, 여기서 여러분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제 리눅스는 대소문자를 굉장히 가립니다. 그래서 대소문자가 틀리면 이제 그런 폴더 없습니다. 혹은 전혀 다른 폴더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 꼭 이제 대소문자 주의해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ls 해보면 폴더가 두 개 있죠. Eagle하고 pigeon 두 개의 폴더가 있는데, 이제 그럼 폴더를 지워 보겠습니다. 지울 때는 rmdir 이라고 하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서 뭘 지울까요? Eagle, pigeon. 네, eagle을 지워봅시다. Eagle을 지우면, 네, 지워졌는지 볼게요. 아무 답도 없으니, 대답이 없으니까 제대로 지워졌는지 안 지워졌는지 모르겠죠. ls, 네, 하면, 네, 제대로 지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한 칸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ls 해보면 폴더 두 개 있죠. bird하고 테스트. 현재 폴더는 어디예요? 네, 우분투 폴더 아니에요. 여기서 우분투 폴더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우분투 폴더 안에서 보니까 누가 있다? bird하고 테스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bird라는 폴더를 지워 볼게요.
bird란 폴더 지워보면 rmdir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bird 하고 엔터를 딱 치면은 아까랑 다르게 뭐가 지금 메시지가 떴어요. rmdir fail to remove. 자, 리눅스에서는 이제 명령을 딱 내린 다음에 메시지가 뭐가 나오면 굉장히 주의 깊게 읽어봐야 돼요. 자, 영어 다들 조금 하시죠? 그죠? 어느 정도는 하시죠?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를 쭉 읽어보고 이게 뭐라고 나왔나, 이게 과연 제대로 됐다고 나오는 건가, 에러가 발생했다고 얘기를 하는 건가 하는 거를 읽고 꼭 주의 깊게 읽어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아, 나는 그냥 됐겠지 하고 쭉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실행을 하다가 보면은 한참 하다 보면 중간에 또 다른 데서 문제가 생겨요. 왜 여기가 에러 났지? 하고 한참 찾다 보면 앞에 명령을 한번 내렸는데 얘가 에러가 났던 거예요. 자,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러 메시지가 아예 없다, 전혀 메시지가 없다 이런 경우는 보통 정상적으로 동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요게 에러 메시지가 뭔가 메시지가 나왔다 이러면 에러 메시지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히 봐야 됩니다. 여기는 보니까 fail to remove, 지우는 것을 실패했다. 제거하기를 실패했다. 뭐를요? bird라고 하는 거를 제거하기를 실패했다. 그 다음에 이유는 뭐라고 나왔죠? Directory not empty. 그래서 디렉토리가 비어있지 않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여기 bird라는 디렉토리에서 bird라는 디렉토리 지금 지우려고 하는데 아까 eagle은 미리 지웠잖아요. 미리 지웠는데 pigeon이라는 애가 남아있어요. 남아있으니까 bird를 바로 지우려고 하니까 안에 내용이 있어서 못 지웁니다 라는 거예요. 자, 윈도우에서는 그냥 지워졌는데, 그죠? 여기서는 안 지워짐, 이제 경고 메시지 내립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되돌리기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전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뭐 돈도 들고 또는 힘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뭐 휴지통에서 꺼내고 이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의 깊게 지워야 된다 이런 뜻에서 뭐 이렇게 에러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또 일일이 근데 들어가서 또 안에 들어있는 거 파일 지우고 디렉토리 지우고 그 다음 나와서 네, 또 바깥에 있는 폴더 지우려면은 디렉토리 지우려면은 힘들거든요. 요거를 간단하게 해주는 명령이 있어요. rm 이라는 명령이에요. rm은 remove의 약자인데요. 디렉토리만 지우는 게 아니고 파일이나 기타 등등도 다 지울 수 있습니다. 파일은 그냥 rm 하면 되는데 이제 디렉토리 지우기 위해서는 옵션 하나 붙여야 돼요. 이제 마이너스 빼기, 빼기가 옵션 붙이는 거거든요. 빼기 r 그 다음에 bird. 자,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네. 메시지가 없죠. 제대로 됐다는 얘기예요. ls 해보면 bird가 사라졌어요. R이 뭐냐면요. R은 recursive예요. RM을 반복을 해가지고 안쪽에 있는 것부터 바깥쪽에 있는 것까지 다 지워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rm 명령을 쓰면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rm을 그냥 쓰면, 그냥 디렉토리에 쓰면은 안 돼요. rm test 이렇게 하면은 안 지워져요. 에러 메시지가 뭐라고 나오죠? Cannot remove test. 지울 수가 없어요. 왜냐? It is a directory. 자, 테스트가 디렉토리래요. 예, 디렉토리는 원래는 못 지우는데 R 빼기 R 옵션을 주면 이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새롭게 폴더를 만들고 그 다음에 지우는 것까지 이제 한번 해보셨습니다. 자, 리눅스 파일 시스템하고 이제 윈도우 파일 시스템이 있는데 윈도우 파일 시스템하고 리눅스 파일 시스템의 차이를 여러분 조금만 아시면 좋겠어요. 자, 윈도우즈에서는 어떻게 나오나요? 윈도우즈에서는 지금 아까 유닉스 시스템이라는 경로를 위쪽에 윈도우 탐색기 위쪽에 클릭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노트패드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D라고 하는 디렉토리에 드라이브에 요거는 거기에 라는 뜻입니다. Backslash. 자, 원 표시인데 이걸 backslash라고 읽습니다. 그 다음에 부경대학교의 수업의 2020의 유닉스 시스템이 현재 폴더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리눅스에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pwd 해보면, 자, 여기 테스트 들어가 볼게요. 자, 홈의 우분투의 테스트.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홈의 우분투의 테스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홈, 야, 여기 루트. 여기 맨 앞에 있는 슬래시는 루트, 맨 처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루트의 홈 안에 우분투의 테스트다 라고 하는 거죠. 어떤 차이가 있죠? 두 개는. 네. 일단은 리눅스 시스템에는 드라이브 문자가 있다. 그죠? 드라이브 문자가 있고, 아, 죄송합니다. 윈도우 시스템에는 드라이브 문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눅스 시스템에는 드라이브 문자는 따로 없습니다. 자, 루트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폴더 구분 문자가 윈도우즈에서는 backslash, backslash 뭔지 아시죠? 여기 요거.
네, 백스페이스 밑에 있는 거 엔터키 위에 이렇게 있는 애가 되겠고요. 요거를 이제 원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얘를 이제 폰트를 조금 다르게 하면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슬래시가 옆으로 딱 꺾여 있는 형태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backslash라고 얘기를 하고요. 리눅스 시스템에서는 이런 식으로 슬래시를 사용을 합니다. 자, 요 정도 차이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했던 거 이제 잠깐 기억 한번 리마인드 한번 해보시고요. 쉬었다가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